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늘과 구름, 그리고 꿈이 있는 하늘정원. 영남 알프스 얼음골 케이블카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여러분의 안전과 쾌적한 운행을 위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점프.
케이블카가 운행하는 동안에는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으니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고 서 계신 분들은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너 왜 이렇게 많이
아울러 많은 승객들이 이용하는 공간이므로 큰 소리로 대화하거나 주변 사람들이 불쾌할 수 있는 행동은 자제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마스크 벗으면 안 돼요.
저 밑으로 한번 찍어봐라.
응?
저 밑으로 한번 찍어.
누나 보자. 어이구, 그 마스크 그러면 안 돼요. 딱 해야 돼.
저 너무 닫혀져. 연하나 찍는 거.
음, 내가 같이.
크게 가면 괜찮아.
응, 크게 하면.
케이블카.
잠깐만. 저 앞을 보더라고. 앞을 그림 한번 찍어놔.
앞에 지금 문제는 안 돼.
어, 와, 괜찮.
그, 사람
저 오, 오, 오. 저가 내려가봐. 와, 와, 빨리 잘 내려가네.
와, 잘 내려가네.
위.
키드는 어디 갔지?
어, 차에 있어.
내려간다.
우리 큐코드 탄자 내려가자. 와, 우리 재밌었지.
키드는 누나 간다.
어, 음, 케이블카 해봐라, 케이블카. 아, 우리 타고 있는 게 케이블카야.
잠시 후 우리 케이블카는 지주타워를 지나게 될 예정입니다. 지주타워를 지날 때 다소 흔들릴 수 있으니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음, 점점 좀 내려간다. 그, 점점 좀 느려지면서 내려가, 맞지?
얼마나 세게. 세 줄이 세다, 세.
얼만큼 가야 돼? 한참만.
중국 가면 만리장성
하늘이 강강이 안 돼.
금강에 어느
어디?
이리 돼 있지.
이, 이렇게 아빠 여기 다리 이렇게
그게 강간에 다 큰
아이고,
온
방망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끌어가면 점점 좀 많이 지어졌거든.
이렇게
많이 끌어가면
한 사람 눈에는 보인다 했잖아.
지금부터 얼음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잠시 케이블카 운행 방향의 좌측에 화강암으로 형성된 협곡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집에 가는 거
저 협곡이 바로 시래빈곡이라 불리며 천연기념물 제이백이십사 호로 지정되어 있는 얼음골입니다. 천왕산 해발 육백 미터 지점에 자리 잡은 얼음골은 삼복더위에 얼음이 얼고 처서가 지날 무렵부터 얼음이 녹는 신비로운 이상기온지대입니다.
응?
약 삼천 평쯤 되는 이 돌밭에는 유월 중순부터 바위 틈새에 얼음이 얼기 시작하여 여름철 더위가 심해질수록 얼음이 더욱 많아지고 가을철에 접어들면서 얼음이 녹기 시작합니다.
응? 어?
겨울철에는 바위 틈에서 약 십오 도에 달하는 더운 김이 올라와 계곡에 흐르는 물도 얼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도요?
여름철 바위 틈새 평균 기온은 영 점 이 도이며 계곡에 흐르는 물은 사 도에서 팔 도로
왜 사람이 많은 거야?
내 저, 여름에 그러고 겨울에
매우 차갑습니다.
헬스가
기후변화로 인해 예전만큼 얼음이 얼지 않지만 계곡 입구에 들어서면 시원한
이거는 뭐예요?
우리 삼십 년 전에만 공공으로
얼음바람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얼음골 안쪽으로는 가마불
사진이
보고 있는 거.
협곡과 폭포가 자리하고 있어 천혜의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땀이 많네.
이제 곧 우리 케이블카는 상행 케이블카와 교차 운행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바로 아니다.
헬스가 인사, 인사요.
땀이 아프면 아프다 그지 가가.
아, 병, 병하나.
와, 무슨 호름하고만 옆에 보여. 저기 저만큼 많이 타는
흰색
많지.
응, 저,
응.
저 초록색 지붕이
계속 줄벽에 써 있잖아. 저기 좀 주차시켜놔.
응, 응, 응.
저기 저기
거의 같은데라.
저, 저 갈색 지붕 보이지?
아, 저기가 물고구나.
저 빨간 파란색 저기 위쪽에
저런 거 다 먹고 다 한꺼번에 다 와봐.
앞으로 그래서 가까이 오는 거야.
호박순대.
봐봐, 여기 이쪽 유치원 간.
내가 이
많이 탔네.
뭐 찍고
뭐?
영상은 무조건 담아놔야 돼. 영상만 찾아.
케이블카 재밌.
지금부터 밀양의 삼 대 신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똑바로 돼.
케이블카 진행 방향 좌측에 보이는 화강암 협곡에 위치한 얼음골 계곡을 비롯하여 사명대사 비석과 만어사 경석은 밀양의 삼 대 신비로 유명합니다. 먼저 밀양시 무안에 위치한 사명대사 비석은 국가의 큰 사건이 있을 때 비석 표면에 땀방울이 맺혀 흐르는 신비로운 현상을 보인다고 합니다.
아니, 다 보여.
나라와 결례를 염려하는 사명대사의 영험이라 하여
산
다시 봐야 돼.
신성시하고 있으며 일명 땀 흘리는 비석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거 땀 흘린 비석은 다른 곳에 있어요.
만어사는 삼랑진 만어산에 위치하고 있으며 만어석이라고 하는 고기 형상의 돌들이 지천에 널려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 있어요. 다른 곳에 있어. 창녕인가 어디?
교통사가 돈 있네.
이 만어석을 두드리면 신기하게도 종소리와 새소리, 목소리가 난다고 하여 이
대표 들었는데 실제 그거는 다른 곳에. 우리 만화가 가봤잖아.
만우사가 어디?
돌들을 종석이라고도 합니다.
응? 만우사 만우사가 어디야?
만어사의 운해는 밀양의 팔경 중의 하나로 봄비 내리는 날 새벽녘에 피어오르는 안개는 주변 경관을 바다로 만들어 장관을 이루게 합니다.
만우사 만우사 그거 그 그 종소리 나는.
잠시 후 상행 케이블카가 지주타워를 지남에 따라 약 십 초간 함께 감속 운행하겠습니다.
잖아, 많아.
응.
어?
응.
이게 더 무섭다. 써 있는 게 더.
아니, 바람이 불어.
뭐 사자가 있어, 호랑이가 있어.
아름다운 밀양의 팔경에 대하여 간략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밀양의 팔경으로는 앞서 설명드린 호박소 폭포와 만어사 운해를 비롯하여 재약산 억새, 표충사 사계, 영남루 야경, 월연정 풍경, 위양못 이팝나무, 종남산 진달래가 있습니다.
사자가 있어, 호랑이가 있어. 그러면 사자. 사자가 호랑이를 대결할 그 케이블카를 불처럼 폭포
먼저 가을철 억새가 절경인 사자평은 백이십오만 평의 억새밭이 재약산 분지에 뒤덮여 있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넓은 억새 군락지입니다.
저 이 하얀색
여기서 조금 더 가야.
같은 재약산 자락에 위치한 표충사는 사명대사의 충혼을 기리기 위해 국가에서 명명한 절입니다. 사시사철 계절에 따라 변하는 표충사의 풍경은 일 년 내내 뛰어난 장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비는 다른 곳에.
밀양시내 잠시 후 케이블카는
삐삐가
목적지인 하부 승강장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건, 아, 건전지가 없어, 이거?
진입 시 다소 흔들릴 수 있으니 손잡이를 잡아주시고 케이블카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건전지가 없어.
내리실 때 두고 내리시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남 알프스 얼음골 케이블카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콩 아까 저, 저기 될 것 같아.
자기 내려갔던 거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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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까지 갔다.
우와.
저, 한 이 킬로미터 넘더라.
그때 딱 저기 돼가지고 바로 가면 되는
걸어오는데도 한참 걸렸어.
음.
혼자 걸어오고 있었더나.
아니, 차 딱 대는데, 전화 왔다.
어. 어, 와, 그만큼 한참 기다렸네. 차 교실로부터 빠지기 시작하는 게
근데 그거는 여름 이팝나무 있을 때 진짜
응.
계속 빠지네.
케이블카 내려오면 계속 빠지.
여름 가을.